차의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24회 쿱터뷰 진행을 맡은 CUBS 아나운서 정다은,
윤성민입니다.
CUBS 아나운서 박유지,
조나연입니다.
오늘의 쿱터뷰는 아주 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셨는데요.
네, 바로바로 아나운서 특별편! 우! 그동안 쿱터뷰를 진행해왔던 아나운서부 부장님과 전국원 그리고 신입국원들이 아나운서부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나운서 특별편이라니 저희가 매번 인터뷰를 진행하다가 이렇게 게스트가 되어보니 느낌이 색다른데요. 오늘 솔직하게 인터뷰에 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게스트가 된 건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우리가 저희 또 이제 마지막 영상 아닙니까? 우리 새로 들어올 내년에 2학번 학생분들을 위해 저희가 아나운서부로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UBS 신입국원 19학번 조나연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들에서 저의 팔색조 같은 매력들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CUBS 채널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저의 매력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CUBS 아나운서부 신입국원 박유지입니다. 쿱터뷰로는 처음 인사드리는데 앞으로 저의 인간 비타민 같은 활약 많이 기대해주시고 우리 CUBS에 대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부 부장을 맡고 있는 19학번 정다은입니다. 벌써 CUBS 아나운서로 함께한 지 2년이 되어가는데요. 오늘 아나운서부에 대한 모든 걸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UBS 아나운서를 맡고 있는 스포츠학과 20학번 윤성민인데요. 제가 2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이나 이런 각종 생각들, 했던 생각들 이런 것들을 우리 새로 들어올 2학번 학생분들에게 자세하게 경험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CUBS 아나운서부에 대해 샅샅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변에서 아나운서부는 어떻게 들어오게 됐어? 라는 말을 종종 듣곤 하는데 다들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학생회나 방송부 이런 데 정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대학교 입학하고 우리 차의과학대학교 찾아보면서 교육방송국 CUBS 채널을 보고 정말 내가 진짜로 방송계열 쪽이 꿈이다 보니까 여기서 내 꿈을 펼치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서 바로 첫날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여기를 편입으로 오게 되어서 사실 신입생이나 다름없는데 제가 그동안 전 학교에서는 막 사실 학점도 따야 되고 편입 준비하느라 중앙동아리 활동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학창시절부터 로망이었던 방송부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학교를 대표하는 교육방송국인 CUBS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고등학교 시절에 연극 동아리에 들어가서 배우로 이렇게 활동할 만큼 뭔가 남들 앞에 서고 남들 앞에 말하는 거 이런 걸 좋아했었는데 대학교에 들어보니까 동아리를 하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동아리를 하고 찾아보다가 이렇게 남들 앞에서 하는 동아리 막 여러 개 지원하고 했는데 우리 정말 감사하게도 CUBS 선배님들이 저를 택해주셔서 이렇게 CUBS 아나운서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 방송국에 대한 그런 환상이 있었는데 여기에 들어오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저희가 기숙사를 처음 살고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좀 힘들고 막 외롭다고 느꼈을 때 수업을 마치고 나왔는데 학교 방송국에서 라디오가 나오는 걸 우연히 듣게 됐는데 그때 그 감정이나 음악이나 목소리가 저한테 너무 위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위로나 그런 좀 따뜻함을 건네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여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면접 썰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당시 상황은 어땠는지 또 어떤 썰이 있는지 한번 풀어보실래요?
사실 이건 영상에서 최초 공개인데요. 저는 사실 1지망으로 아나운서부를 지원하지 않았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2지망으로 지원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면접관으로 지금 전국원인 성민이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아마 성민이가 저의 화려한 말솜씨를 보고 반해서 제가 뽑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 스카우트되었네요.
네. <laughs>
저는 그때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보기 전에 대기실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아무도 없었고 저 혼자 앉아 있었는데 그때 CUBS 선배님인 것 같았어요. 근데 두 분이서 오시더니 저한테 막 귀엽다, 막 괜찮다, 긴장 풀어 이런 식으로 응원을 해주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국장님, 부국장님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반갑기도 하고 엄청 당황스러웠습니다.
저희 때는 코로나가 심해가지고 비대면 줌을 통해서 면접을 봤었는데요. 임원진 분들이 캠을 다 켜고 있었는데 여자분들이었고 너무 긴장이 됐었어요, 저는. 근데 저희 지금 전 부장님이셨던 은비 부장님께서 저를 보고 계속 웃어주시는 거예요, 활짝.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약간 긴장이 풀어졌던 기억이 있었고 위에는 되게 차려입었었는데 밑에는 막 잠옷 바지 입고 엄청 떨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다은이랑 같이 비대면으로 면접을 봤었는데 저는 사실 우리 쿱스에 들어오려면은 3분 PPT나 아니면 3분 동안 자기소개를 해서 들어오잖아요. 3분 PPT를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래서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면접 그 과제를 보니까 이걸 하래요. 그래서 큰일 났다 해가지고 그때 바로 국장한테 전화해가지고 혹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니까 면접 때 3분 자기소개를 하라 해가지고 3분 자기소개 면접 때 했어요. 그 다음에 면접 과제까지 하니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끝났구나 했는데 그 뒤로 그 시간만큼 추가 질문을 엄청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당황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CUBS 컨텐츠에는 유익하고 흥미로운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고 유익한 영상이 있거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영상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CUBS의 수많은 영상 중에 우연히 운명으로 변하는 과정, 이 웹드가 정말 기억에 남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이건 진짜 우리 CUBS의 대표적인 웹드에도 괜찮은데 너무 몰입도가 좋고 진짜 재밌어서 아직까지 꾸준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이 저희 가장 최근에 올라갔던 저희 컨텐츠인 쿱담소! 바로 쿱담소가 제일 뭔가 인상적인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그 이유가 저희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들의 사연을 직접 받았던 영상이기도 하고 뭐 공감이 엄청 많이 갔던 사연들이 많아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저는 사실 여러분들께 추천하기보다는 제가 기억에 많이 남는 영상인데요. 제가 사실 고등학생 때 아까 말했듯이 연극부를 하면서 다양한 배역을 맡았는데 그 중에서 주인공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작년에 너에게로 줌에서 제가 거의 단독 주인공으로 거의 80%의 대사를 몰아 가져간 기억이 있는데 그걸 하면서 주인공을 해보니까 뭔가 기분도 좀 색다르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너에게로 줌이 좀 많이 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는 좀 추천해줄 만한 영상으로는 나의 사춘기에게 뮤직비디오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저도 이제 곧 4학년이고 취준생이 되다 보니까 좀 위로를 받고 싶거나 이럴 때가 있는데 제가 찍으면서도 실제로도 위로를 많이 받았고 힘을 좀 얻을 수 있어서 수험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CUBS 아나운서로 활동하면서 많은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혹시 그 영상을 찍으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팀 컨텐츠를 촬영하면서 우리 학교 고양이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 고양이들 녹음, 나레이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아, 한 번쯤 내가 살면서 언제 고양이 소리를 녹음해 보겠어 하는 마음으로 녹음을 했는데 정말 보내는 게 창피하기도 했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네요.
여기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고양이?
아, 여기서요?
<laughs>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녕, 나는 삼생이다, 냐옹.
저도 언니처럼 팀 콘텐츠 촬영을 하면서 그때 그 시기가 우리 마니또를 해야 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지금 이 촬영이 아니면 도저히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대면 수업도 없고 우리 회의도 비대면이었으니까. 그래서 일단 급하게 촬영하면서 은근슬쩍 마니또 미션인 반말하기를 슬쩍슬쩍 했습니다.
오.
<laughs>
저는 성민이랑 처음에 너에게로 좀 웹드라마를 처음 찍었을 때가 제일 기억이 많이 나는데요. 처음에 대본을 받고 원래 성우님이랑 둘이 손을 잡으면서 끝나는 엔딩이 있었는데 그날 대본 올라오고 그 댓글에다가 둘 다 절대로 못 하시겠다고 <laughs> 그렇게 올리셔가지고 결국에는 게임하러 가는 그런 엔딩으로 끝났었던 게 기억이 남습니다.
저도 너에게로 좀 촬영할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아마 그때 여기 보이는 썸네일의 사진을 보면은 여기 제가 있고 여기 다은이가 있고 뒤에 그 옆에 성우 형이 있었는데 성우 형이랑 저랑 그 과 선후배 관계이기도 한데 둘이 좋아하는 그런 거 나와서 썸네일을 찍을 때 약간 서로 뭐 보면서 웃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썸네일 찍어가지고 그때 거의 5번 6번 찍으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썸네일에 안 찍혔던 그런 기억도 나고 그때도 되게 다은이랑 어색해가지고 약간 근데 그때 너에게를 좀 하면서 친해져가지고 저는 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나운서부를 하면서 혹시 새롭게 얻게 된 점이나 배웠던 점이 있나요? 아니면 혹시 이건 아쉬웠다, 아니면 이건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점이 있다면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
실제로 저는 방송 쪽이 꿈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많은 기자재들과 카메라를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CUBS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고 또 언니 오빠들에게 많이 방송 기법도 배워가지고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다만 아쉬웠던 점은 지금 코로나 시국 때문에 저희가 학교에서 라디오 DJ를 못 해본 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방송제도 못 한 게 너무 아쉽다고 생각해요.
아, 맞아요. 저는 막 사람들 앞에서 막 말하고 이런 걸 좋아해서 사실 지원을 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제가 막 참여를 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막 진짜 시간과 노력이 정말 많이 든다는 걸 좀 뼈저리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CUBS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좋은 팀원들 만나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아주 기억에 오래오래 남는 촬영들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
저희는 아나운서보다 보니까 카메라 앞에 서는 일이 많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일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내 의견을 좀 잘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감도 많이 얻을 수 있었고 저희가 대본 스터디를 항상 하잖아요. 그러면서 발음이나 발성에 대해서 항상 체크하다 보니까 그런 점도 좀 더 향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나운서부 부장을 맡으면서 리더십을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었는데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충돌할 때도 있고 또 피드백을 서로 주고받는 일들이 많은데 그런 중간 위치에 있으면서 리더십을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었어요.
저도 제 꿈이 스포츠 아나운서여서 카메라 앞에 서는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그리고 촬영을 하다 보면 아무리 출연한 사람이어도 촬영 장비를 만지게 되잖아요. 이런 각종 카메라 장비 이런 거를 조금 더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다시 선택하신다면 아나운서부에 들어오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당연히 들어옵니다. 일단 무엇보다 새로운 경험이나 이런 방송 쪽 계열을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쯤 도전해 보시라고 알려드리고 싶고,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진짜 좋은 동기들, 언니 오빠들, 그리고 수많은 값진 노력과 영상들을 진짜 한 번에 다 얻어가실 수 있고요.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니까 후회 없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무조건 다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사실 제가 꿈이 아나운서여서 그럴 수는 있는데 진짜 여기 CUBS 들어와서 정말 많은 출연 경험이나 이런 촬영 경험 이런 걸 되게 많이 얻은 게 많았었고, 아마 2학번 아나운서를 꿈꾸시는 학생분들도 많을 텐데 그분들은 꼭 여기 CUBS에 들어와서 자신의 재능을 우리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들에게 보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자신 있게 다시 들어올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서밖에 할 수 없는 경험들을 너무 많이 했었고 또 좋은 선배님들, 좋은 후배님들 같이 좋은 영상을 만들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를 기록하는 거잖아요. 20살, 21살의 우리를. 또 그런 추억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신 있게 다시 들어오겠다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22학번 미래 부원 아나운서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네, 일단 방송 계열이 꿈으로 가지고 있으신 친구분들은 망설임 없이 후회 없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많이 배워가고 정말 유익한 활동이 될 테니까 진짜 저희 믿고 지원해 주시면 저희가 진짜 행복하게 대학교 2년의 생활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편입을 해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는 용기로 지원을 했었는데 저처럼 새로운 것들을 좋아하시고 끊임없이 배움을 얻고 싶으시다면 지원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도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 서고 유튜브에 제가 업로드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컸었는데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망설이고 있는 여러분들이 훨씬 더 저보다 잘할 거라고 확신하고 열정만 있으면 언제든지 CUBS의 문은 열려 있으니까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전 남들 앞에 서는 걸 상당히 좋아하고 뭔가 다른 사람들이 저를 알았으면 좋겠고 뭔가 유명해지고 약간 이런 었는데 이 학번 중에서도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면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은 미래관 그 2층에 엄청 큰 TV가 있는데 거기에 계속 CUBS 영상을 틀어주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영상을 보고 우리 학교 사람들이 내 얼굴을 볼 수 있구나 이런 뭔가 뿌듯함 이런 거를 좀 느끼고 싶은 신 2학번 분들이라면 우리 CUBS를 많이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쿱터뷰 아나운서 특별편으로 아나운서부에 대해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저희 CUBS 아나운서부에 대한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저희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CUBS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